우리동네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귀주대첩, 강감찬 승리의 비밀 삼 차 고려거란 전쟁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려거란 전쟁을 막아낸 고려 최고의 명군 팔대왕 현종 귀주대첩의 강감찬과 현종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우리 한국사에서 가장 뛰어난 명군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각 국가들 별로 서로 다를 텐데요. 조선시대의 경우 세종대왕 혹은 정조 등등 유명한 명군이 꽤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려의 명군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재미있는 건 조선의 최고 명군을 꼽으라고 하면 말씀하시는 분들마다 꽤 다양한 답변이 나옵니다. 그런데 고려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고려 최고의 명군을 꼽으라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단 한 명만을 꼽는데요. 바로 팔대왕 현종입니다. 팔대왕 현종은 매우 기구한 운명을 타고나서 결국엔 고려 최고의 명군으로 성장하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았는데, 사람들은 왜 그렇게 현종에게 열광하는 것일까요? 현종의 가계는 매우 복잡합니다. 현종의 어머니는 헌정왕후인데요. 헌정왕후는 대왕 경종의 황후였는데, 그렇다면 현종의 아버지는 대왕 경종인데 벌써부터 막장이죠. 대왕 경종은 말년에 아내 왕후와 헌정 왕후를 아내로 새로 들였는데 두 사람은 친자매였습니다. 다만 대왕 경종은 언니였던 헌의 왕후 사이에서만 아들을 낳았고 헌종 왕후 사이에선 아이가 없었습니다. 오대왕 경종이 죽었을 때 헌의 왕후 사이에서 낳은 경종의 유일한 아들이 아직 어려서 헌의왕후, 헌정왕후 자매의 친오빠가 육대왕 성종으로 등극했습니다. 경종 사후 언니 헌의 왕후는 경종의 아이 계령군을 낳았기에 계령군과 궁궐에 머무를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던 여동생 헌정왕후는 궁에서 나와 사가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헌정왕후의 사가 근처에 절이 하나 있었는데 헌정황후와 그 절을 오가던 삼촌 왕욱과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왕욱은 왕건과 그의 제오비 신성왕후 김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어머니 신성왕후 김씨는 신라 왕실 출신이었습니다. 삼촌과 조카의 러브스토리가 이상하게 다가올 수 있어도 근친혼이 성행했던 고려 왕실에선 그 관계는 심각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헌정 왕후가 선대왕의 왕비였다는 건 심각한 문제였죠. 심지어 헌정 왕후가 왕욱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헌정 왕후의 오빠 대왕 성종은 이 관계를 그냥 넘어갈 수 없었고 헌종 왕후와 왕욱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왕욱을 경남 사천으로 유배를 보내버리며 두 연인을 완전히 결별시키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으로 몸도 마음도 지쳐있을 때 헌정 황후는 출산했고 아이는 무사히 아들로 태어났지만 출산 후 회복하지 못한 헌정 황후는 사망합니다. 그래도 여동생에 대한 미안함 때문인지 성종은 어린 조카를 사천에 유배가 있는 왕욱에게 보내 친부가 직접 키울 수 있도록 해주었죠.
이 이야기가 바로 현종의 출생 스토리입니다. 그러나 친부 왕욱은 아이가 다섯 살이었을 때 사망하고 아이는 개경으로 돌아와 대량 원군으로 봉해진 뒤 왕족이 키우고 있었습니다. 육대왕 성종의 주권은 오대왕 경종과 헌의 왕후 사이에 나왔던 아이도 장성하여 칠대왕 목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헌의 왕후는 목종의 어머니로 천추태후가 되었죠. 천추태후에게 김치양이라는 내연남이 있었고 심지어 김치양 사이에서 아들을 보기도 했습니다. 천추태후와 김치양 자신의 아들을 차기 국왕으로 옹립하려고 했는데요. 아들이 없던 대왕 목종에게 차기 국왕 계승서열 일 위 후보는 대량 원군이었습니다. 그 뜻은 대량원군만 없으면 천추태후와 김치양은 자신들의 아들을 왕으로 세울 수가 있었죠. 천추태후는 열두 살의 대량원군을 승려로 출가시켜 신혈사로 보내버렸고 김치양은 몇 번이고 신혈사로 자객을 보내거나 궁녀들을 시켜 독살을 시도하려는 등 대량원군을 살해할 기회만 엿보았습니다. 오죽하면 그 어린아이인 대량원군이 조정에 연이 닿아 있던 채충순을 통해 국왕 목종에게 제발 구원해 달라라고 호소할 정도였죠. 신혈사의 주지였던 진관 스님은 절에 땅굴을 파서 대량 원군을 피신시키는 등 어떻게든 이 불쌍한 대량 원군을 지켜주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대량 원군은 죽음의 위협을 피하려고 언제나 차고 습하고 좁은 땅굴 속에 숨어 있으면서 독서를 했다고 합니다. 훗날 대량원군은 이날에 감사함에 보답하고자 신혈사를 중수하고 절의 이름을 본인을 지켜준 스님의 법명을 따서 진관사로 고치니 이 절은 오늘날 서울 북한산 자락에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천구 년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전횡이 심각해지자 참지 못한 칠대왕 목종은 서경에 있던 서북면 순검사 강조의 군사를 이끌고 개경으로 와 김치양 일파를 일망타진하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강조는 개경에 입성 후 김치양 세력을 제거한 뒤 목종마저 폐위시키고 목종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강조는 대량 원군을 팔대왕 현종을 옹립했는데요. 현종은 강조가 옹립했던 왕이었고 재위 초에는 허수아비 국왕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고려를 호시탐탐 노리던 거란족의 국가 요나라는 강조의 정변을 구실로 삼아 천십 년 고려를 침공했습니다. 정변에 성공하여 국왕을 꼭두각시로 삼고 정권을 장악한 최고 권력자였던 강조는 직접 삼십만 대군을 지휘하며 요나라 군을 막으러 가지만 오늘날의 평안북도 선천군에 있는 통주성에서 강조가 생포당한 후 처형당합니다. 요나라 군은 곧장 남진하여 수도 개경까지 점령해버리는데요. 개경 점령 직전 현종은 신하들과 개경을 나와 남쪽으로 피난을 떠납니다. 현종이 피난길은 또 다른 지옥의 행군이었는데요. 탈영하는 병사는 물론이거니와 현종을 호종하던 신하들도 도망가기 일쑤였습니다. 세기도 힘들 만큼 곳곳에서 산적과 도적들을 만났고요. 심지어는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적이라고 기록된 자해 공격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지나가는 고을마다 환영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아전 따위가 현종에게 왕께서는 나의 이름과 얼굴을 아시겠습니까? 라며 모욕을 보이고 또 난동을 부린 적도 있었죠. 그나마 공주에 이르렀을 때 공주의 호족이었던 김은부가 극진히 현종을 모셨다고 하고 이때 감사함에 현종은 훗날 전쟁이 끝나고 김은부의 세 딸과 모두 혼인하여 김은부는 왕의 장인 어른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공주에서의 대접이 끝이었습니다. 현종이 전주에 이르렀을 땐 전주 호족이 주상께서는 행차하지 마소서 하며 아예 받아주지도 않았습니다. 현종은 겨우겨우 나주까지 도착합니다. 아니 그래도 왕의 피난길인데 이런 지옥의 피난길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고려는 여전히 지방 분권적 사회였습니다. 중앙정부의 집권화가 완벽하지 않았던 체제의 국왕은 궁궐에 있을 때나 절대적 존재이지 다급하게 궁궐로 나온 국왕이 다른 지역에서도 환영받게 되리라 장담할 수가 없었죠. 그나마 개경을 점령했던 요나라군은 지나치게 빠르게 남하한지라 보급이 안정적이지 못했고 실제로 양규와 김숙흥 장군이 후방을 교란하고 있던 터라 천십일 년 철수하면서 거란의 이 차 침공은 끝이 납니다. 이 차 침공 때 지옥의 피난길을 겪고 돌아온 현종은 각성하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달라진 명군의 모습을 보이는데요. 언젠가 거란족의 요나라가 다시 침공해 온다는 불보듯 뻔한 상황에서 현종은 강감찬을 중용하여 적극적인 국방 강화책을 펼쳤습니다. 현종은 강감찬에게 수도 개경을 두른 나성공사 책임을 맡겼고 동해안에 자주 출몰하는 여진족 해적들을 소탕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현종과 강감찬의 예상대로 거란족의 요나라에서는 소배압이 이끄는 거란군 십만이 삼 차 침공을 감행했습니다. 현종은 강감찬을 원수의 강민첨을 부원수로 임명해 요나라군을 맡게 했는데 자그마치 고려의 병력이 이십만 명이었습니다. 한국 전쟁사에서는 우리가 침략받는 전쟁에 대해서만큼은 항상 우리가 소수의 병력으로 항전했다는 이미지가 강하게 박혀있고 실제로 대부분의 전쟁이 그렇기도 했지만 삼 차 고려거란 전쟁 때만큼은 고려가 압도적으로 병력이 많았습니다. 국경을 넘자마자 흥화진에서 강감찬의 기습을 받은 소배압의 요나라 군은 수도 개경까지 곧장 남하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 개경 인근까지 소배압이 도착하자 고려 조정에서는 이번에도 현종의 피난건이 거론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종은 두 번의 도망은 없다며 개경에서 항전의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현종은 개경 인근의 백성들을 전부 개경의 나성 안으로 대피시키고 최대한 식량을 가지고 들어오되 나성밖 농작지 전부를 불태워 요나라 군이 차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청야 작전을 펼쳤습니다. 맹추위에 배고픔까지 겹치자 요나라군의 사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졌고 이 틈을 타 현종은 기병백기를 보내 요나라 군 정찰대에 야습하는 놀라운 용맹함을 보이기도 하였죠. 보급 문제에 시달리던 소배압은 별수 없이 철군 명령을 내렸고 본국으로 귀국하는 요나라군을 오늘날의 평안북도 구성시에서 강감찬의 고려 병력이 기다리고 있다가 돌아가는 요나라군을 섬멸한 전투가 한국전쟁사 삼 대 대첩 중 하나로 손꼽히는 귀주대첩입니다. 강감찬이 개선하며 돌아오자 고려 현종은 오늘날 황해도 금천군인 영파역까지 마중을 나가 현종이 금화 여덟 가지를 친히 강감찬의 머리에 꽂아주고 오른손으로 금수를 들고 왼손으로는 강감찬의 손을 잡고는 위로하고 감탄하였다고 합니다. 고려군이 침입한 군보다 두 배에 가까운 병력으로 적군을 맞이했던 것, 한국사의 다른 전쟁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위기의 전투가 없었다는 것. 승리의 규모가 엄청났던 것은 강감찬과 현종이 전쟁 전부터 철저하게 준비했던 덕분이었죠. 두 남녀의 불륜에서 태어나 본인은 원해본 적도 없거닐 차기왕의 계승서열 일 위라는 이유로 이모 천추태후와 이모의 내연남에게 어릴 때부터 끝도 없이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자랐고 언제 어떻게 죽임을 당할지 모를 공포에 떨더니 강조의 정변으로 강제로 왕이 되었고 현종은 왕이 되어도 강조의 허수아비에 불과했고 정작 이 모든 사단을 낸 강조는 거란과의 전투 도중 죽고 차마 왕의 행렬이라고 할 수 없는 최악의 피난길에서 가진 수모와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두 차례의 거란 침공을 받은 현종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현종은 왕족이라는 이유로 남들에게 휘둘리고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살다가 운명을 탓하며 피하려 하기보다는 차라리 강력한 왕권을 휘두르는 국왕이 되기로 결심했고 여러 정책들을 통해 현종은 가장 안정적인 왕권을 확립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업적이 오도 양계라는 지방 행정구역 제도를 정비한 것인데요. 이제 행정단위로 편입이 됐기에 지방은 자체 호족보다는 왕이 파견한 지방관의 관리를 받는 것이고 또 지방행정제도를 정비하면 무엇이 가능하느냐? 바로 지방군 동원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삼 차 고려거란 전쟁 때 현종이 이십만을 동원할 수 있었던 겁니다. 현종은 거란과의 삼 차 전쟁으로 피폐해진 민생 안정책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군인의 유가족. 예컨대 전쟁 전사자의 아내들에게 토지를 지급해주는 구분전 제도를 시행했고 민심을 위로하고자 불교를 진흥시켜 육대왕 성종 이래 중단되었던 팔관회와 연등회를 부활시켰으며 초조 대장경 간행도 시작하였죠. 갖은 고생과 경험을 통해 현종은 완성된 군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 과정에서 가장 각별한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강감찬인데요.
태어나자마자 어머니를 여의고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인 현종에게 강감찬은 새로운 아버지였습니다. 삼 차 고려거란 전쟁 후 강감찬은 이른이 넘은 나이에 더 이상 정사를 돌보기가 어려워 사직을 요청하자 현종은 안석 지팡이를 하사하고 사흘에 한 번 출근하라는 혜택을 주며 계속 조정에 남아주기를 부탁했죠. 강감찬은 그 노년의 나이에도 개경나성을 보수하고 강화하는 등 공사 책임을 다했으며 현종은 고려의 모든 안정은 강감찬 덕이라는 말을 입이 마르도록 언급했다고 합니다. 천삼십일 년 안타깝게도 강감찬보다 현종이 먼저 눈을 감았습니다. 현종이 고려 거란 전쟁을 막아낸 고려 최고의 명군 팔 대왕 현종 세상을 떠난 그의 고작 삼 개월의 차이로 강감찬도 운명을 달리했는데요. 두 인물의 사망 연도도 동일한 것이 참 공교롭기도 한데 강감찬이 눈을 감든 그날 밤에도 태어날 때처럼 하늘에서 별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